여러분, 하늘을 나는 택시, 이거 그냥 공상과학 영화 속 이야기 같았잖아요. 근데 이게 지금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한가운데에 있는 회사, 바로 조비 에비에이션의 주가가 최근에 완전 롤러코스터를 탔죠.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모든 건 이 질문 하나에서 시작됐습니다. 어떻게 하면 비행기가 스스로 생각하게 만들 수 있을까? 이게 바로 조비가 아주 오랫동안 풀어야 했던 가장 큰 숙제였습니다. 맞습니다. 바로 이거예요. 조비의 연구 총괄도 딱 짚어서 말했죠. 진짜 핵심 기술은 그냥 비행체를 하늘에 띄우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 안에 인간 조종사를 아득히 뛰어넘는 인공지능 두뇌를 심는 것. 그게 진짜 승부처라는 거죠. 예측도 안 되는 날씨, 복잡한 관제탑 지시 속에서도 정말 찰나의 망설임도 없이 최적의 판단을 내리는 그런 엄청난 두뇌 말이에요. 그리고 마침내 그 두뇌를 만들어줄 수 있는 정말이지 최강의 파트너를 찾아낸 겁니다. 와, 시장이 발칵 뒤집힐 수밖에 없었겠죠.
그래서 오늘 저희가 이걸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이 놀라운 파트너십의 실체부터 꿈과 현실, 그 사이의 아슬아슬한 재무 상태, 그리고 저 하늘의 왕좌를 두고 벌어지는 치열한 전쟁, 마지막으로 조비 앞에 놓인 세 가지 미래까지 전부 다요. 자, 그럼 모두를 깜짝 놀라게 한 그 역대급 파트너십 이야기부터 바로 시작해보죠.
먼저 이 이야기부터 해볼게요. 하늘의 우버라는 별명 많이들 들어보셨을 텐데, 그래서 조비가 정확히 뭘 하려는 회사인지 아직 좀 헷갈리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대체 어떤 미래를 그리고 있는 걸까요? 자, 조비는요, 기본적으로 전기 수직 이착륙 항공기, 줄여서 eVTOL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조종사 한 명에 승객 4명을 태우고 시속 320km로 날아가죠. 그런데 여기서 가장 큰 무기는 뭐냐면 바로 정숙함입니다. 헬리콥터보다 무려 100배나 조용해요. 그러니까 도시 한복판을 소음 걱정 없이 날아다닐 수 있는 거죠. 스마트폰 앱으로 택시 부르듯이 부르는 airtaxi. 이게 바로 조비가 그리는 최종 그림입니다.
그렇다면 이번에 발표된 엔비디아와의 파트너십, 이 슈퍼파일럿은 구체적으로 뭘까요? 이게 바로 활용점정인 겁니다. AI 칩의 제왕, 엔비디아가 만든 최첨단 두뇌, IGX SO라는 게 있거든요. 이걸 항공 분야에서는 오직 조비만 독점적으로 쓰게 된 거예요. 이걸로 뭘 하냐고요? 아주 쉽게 말해서 하늘을 나는 테슬라를 만드는 겁니다. 자율주행차가 도로 상황을 실시간으로 읽는 것처럼 이 비행기는 하늘의 모든 변수들, 그러니까 갑작스러운 기상 악화나 관제탑의 긴급 지시 같은 것들을 실시간으로 파악해서 스스로 최적의 길을 찾아내는 거죠. 맞습니다. 이건 그냥 뭐 더 좋은 부품 하나 계약했다 이런 차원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이건 조비의 생존이 걸린 문제입니다.
결국 이 사업의 성패는요, 조종사를 없애는 완전 자율 비행에 달려 있거든요. 왜냐하면 파일럿 인건비를 제로로 만들고 24시간 쉬지 않고 비행기를 돌려야만 수익이 나는 구조이기 때문입니다. 엔비디아와의 협력은 그 미래로 가는 사실상 유일한 티켓인 셈이죠.
자, 좋습니다. 기술적인 꿈, 정말 거대하죠. 하지만 기업이 꿈만 먹고 살 순 없잖아요. 이제 하필이면 가장 냉혹한 현실을 마주할 시간입니다. 바로 조비의 재무 상태, 그 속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와, 일단 이걸 보시죠. 2025년 초 기준으로 무려 14억 달러, 우리 돈으로 1조 8천억 원이 넘는 현금 더미 위에 앉아 있습니다. 도요타 같은 거물급 투자자들이 쌓아준 총알이죠. 이 정도면 뭐 웬만한 위기에는 끄떡없을 만큼 아주 두둑한 방어막을 쳐놓은 셈입니다. 하지만 이 어마어마한 현금 더미 이면에는 아주 충격적인 숫자가 숨어 있습니다. 바로 0원. 아직 상업 운항을 시작하기 전이라 회사가 벌어들이는 돈이 단 한 푼도 없다는 뜻입니다. 돈은 계속 쌓여가는데 돈 버는 기계는 아직 멈춰 있는 거죠. 이게 바로 pre-revenue 기업의 냉혹한 현실입니다.
그래서 지금 조비는 말 그대로 시간과 싸우고 있습니다. 이 도표가 그 현실을 아주 적나라하게 보여주죠. 14억 달러라는 거대한 현금 저수지에 매년 수억 달러씩 돈을 태워버리는 cash burn이라는 구멍이 뻥 뚫린 겁니다. 상용화가 하루라도 늦어질수록 저 저수지의 물은 더 빨리 마르게 되겠죠.
이 모든 게 기업 가치에는 어떻게 반영되고 있을까요? 와, 이건 정말 미친 숫자입니다. 오타가 아니에요. 주가 매출 비율 PSR이 무려 14만 8천 배입니다. 보통 아주 건실한 기업이 1배에서 5배 사이인 걸 생각하면 이건 뭐 현실의 숫자라고 보기가 어렵죠. 이게 무슨 뜻이겠어요? 지금 조비의 가치는 실적이 아니라 100% 미래에 대한 희망과 베팅으로만 부풀려져 있다는 뜻입니다.
알겠습니다. 기대가 큰 만큼 리스크도 정말 엄청나군요. 그렇다면 이 위험천만한 레이스에 조비만 뛰고 있는 건 아닐 텐데요. 저 하늘의 왕자를 노리는 다른 경쟁자들은 지금 어디까지 와 있습니까?
물론이죠. 아주 강력한 경쟁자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미국의 아처, 그리고 독일의 릴리움이 있죠. 기술 방식은 뭐 제각각입니다만 결국 승부처는 딱 하나예요. 바로 미 연방항공청 FAA의 인증을 누가 먼저 받느냐. 현재 조비가 5단계 중 4단계로 가장 앞서가면서 선두를 달리고 있지만 바로 등 뒤에서 아처가 아주 맹렬하게 추격하고 있는 형국입니다. 물론 각자 뚜렷한 약점도 안고 있고요.
그리고 이건 단순히 기술 경쟁이 아닙니다. 생존 방식 자체가 완전히 달라요. 조비는 말이죠. 아예 항공사를 직접 차리려는 겁니다. 비행기를 만들어서 직접 운영까지 해서 승객들한테 요금을 받는 운영 사업자 모델이죠. 모든 걸 걸고 시장을 통째로 먹겠다는 엄청난 고위험 고수익 도박이에요. 반면에 아처는 항공기를 만들어서 파는 제조사에 가깝습니다. 훨씬 안정적이지만 큰 돈을 벌기는 어렵죠. 조비의 선택에 왜 모 아니면 도인지 아시겠죠?
와, 놀라운 기술, 바닥나는 현금, 그리고 정말 치열한 경쟁까지 그야말로 한치 앞을 내다보기 힘든 상황이네요. 이 모든 걸 종합했을 때 조비 앞에 놓인 미래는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가능한 시나리오들을 한번 정리해보죠.
네, 조비 앞에는 크게 세 갈래 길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왕의 길입니다. 계획대로 2026년에 상업운항에 성공해서 시장을 선점하는 최상의 시나리오죠. 현재로선 실현 가능성이 높습니다. 두 번째는 추격자의 길이에요. 인증이 조금 늦어지면서 경쟁자들과 아주 힘겨운 싸움을 벌이는 거죠. 가능성은 보통 수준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최악의 시나리오는 좌초의 길입니다. 인증에 실패하거나 혹은 돈이 먼저 떨어져서 다른 회사에 팔리는 경우인데 다행히 아직까지는 이 가능성이 낮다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조비는 미 공군에 납품도 하고 델타 항공과 파트너십도 맺는 등 굵직한 이정표들을 차근차근 잘 밟아왔습니다. 하지만 진짜 운명의 시간은 바로 지금부터입니다. 불과 1년에서 1년 반 안에 FAA 최종 인증과 상업 서비스 개시라는 두 개의 거대한 산을 넘어야만 해요. 여기서 성공하느냐, 실패하느냐에 정말 모든 것이 달려 있습니다. 네, 놀라운 기술, 바닥나는 돈, 치열한 경쟁, 그리고 세 갈래의 미래. 우리가 오늘 이 모든 걸 살펴봤는데요. 결국 질문은 하나로 모아집니다. 하늘을 나는 택시 시대는 반드시 옵니다. 이건 거의 확실해요. 하지만 그 첫 번째 택시에 과연 조비의 로고가 새겨져 있을까요? 그 판단은 이제 여러분의 몫입니다.